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팔월 십육일 월요일이죠. 저는 출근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 휴가기 때문이죠. 일상 라디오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하면서 동시에 오늘 새로운 스포 소식이 떴죠. 바로 네, 소박한 휴식의 일본 공간, 일본풍, 그러니까 휴, 소박한 휴식의 공간, 일본풍 여관이라는 아이템이고요. 이런 형식으로 미리 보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를 참고로 기본적으로 포켓캠프 그 도우미 플랜을 결제를 하셔야지만은 볼 수 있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아마 일반인 분들은 못 보실 것 같아서 일단은 저랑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어, 저런, 나가버렸네요, 실수로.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뭐 아이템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요런 거 자체가 리프템으로 꾸미는 건데, 포켓캠프에서 이런 거는 리프템입니다 하는 거를 좀 미리 얘기를 해주면 어떨까 싶기도 해요. 근데 전부 다 리프템입니다, 여러분. 야, 차라리 쿠키라고, 리프 쿠키라고 안내해주면은 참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기본 제작템이죠. 참고로 여기서 캐릭터가 쓰고 있는 가발 또한 리프템입니다. 기본 아이템 생각보다 괜찮은 거 많아요. <laughs> 그리고 오늘 새롭게 reissue가 된 게 있죠. 바로 네, 스팀펑크 컬렉션이라는 거고요. 저는 요거 금템 모노클 안경을 미리 구입을 했고, 나머지 요 옷이랑 타이즈랑 신발은 미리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타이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 제, 기본 제작템이랑, 기본 제작템이랑 좀 비슷할 수 있는데요. 다른 거는 여기 무릎 위쪽에 장식이 하나 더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낚시 이벤트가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지금이라도 포켓캠프를 시작하셔서 최소한 잠수복이랑 수경 정도는 얻고 끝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기본 아이템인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되게 괜찮아서 지금 놓치면 나중에 분명히 후회하실 일이 생기실 겁니다. 참고로 요 낚시 이벤트를 다 끝내고 아이템을 제가 지금 중복으로 엄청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끝나는 대로 바다 미로 테마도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다들 휴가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휴가를 보내고 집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있는 제 방이 아니고 다른 장소여서 이렇게 목소리를 내어서 일상 라디오를 녹음하는 게 조금 민망해서 목소리를 <laughs> 크게 못 내고 영상 자체를 일찍 끝냈어요. 그래서 좀 이해해 주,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생각보다 요거 사선 기계식 테마 날개 되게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코디하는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잠깐 묘나리로 가볼까요? 네, 묘나리이고요. 묘나리는 지금 상, 그러니까 진행 상, 진행 정도가 어느 정도까지 왔냐면은 요 아이템을 모두 다 마-, 만들면은 기본적으로 초대할 수 있는 동물들을, 그러니까 조니 항구 말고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레벨업을 해서 데려올 수 있는 동물들의 조건을 다 갖춘 상태입니다. 묘나리도 포켓캠프 좀 오래 했던 것 같아요. 산리오 이벤트부터, 산리오 이벤트 때부터 진행을 했으니까 뭐 오브제도 일단 다 끝내놓은 상태고요. 어, 정말 두 개 동시에 키우느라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하나만 키우면 됐을 텐데 두 개 동시에. <laughs> 참고로 그 이번에 나온 쿠키템의 요 일성짜리 드레스 있, 있잖아요. 요게 저는 개인적으로 요 검정색 드레스와 대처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음, 이번에 십사 일이죠. 목요일날 나오는 아이템을 위해서 일단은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 조금 짧은 날묘의 월요일 일상 라디오였고요. 항상 제 영상을 지켜봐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